여러분, 영상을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민허입니다. 어, 오늘 가지고 놀 장난감 OX 퀴즈왕 한번 플레이해 볼 텐데 엄마랑 저랑 한번 대결해 볼 겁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과연 누가 이길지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개봉하기 전에 제가 미리 미리 이거 빼놔서 이렇게 됐습니다. 자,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기계가 이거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맞추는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 맞추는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천 가지 문장, 천 가지 문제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천 개, 천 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영어도 있어요. 어우, 난 영어 싫어. 빠바박. 아, 전 영어 못하는데 그래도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죠. 이 박스를 윙 갖다 놓고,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온 버튼 누르고 건전지는 끼웠습니다.
오엑스 퀴즈쇼에 참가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몇 명이 참가하실 건가요? 원하는 번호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 결정하셨다면 오 버튼을 눌러주세요.
난 일 번! 난 일 번! 자, 제가 일 번이고 저희 엄마는 오 번입니다. 시작하죠.
오엑스 퀴즈쇼! 지금부터 문제를 잘 듣고 O인지 X인지 맞춰주세요. 모든 참가자 이십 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오엑스 퀴즈쇼 시작합니다. 라운드 원! 제가 지목한 참가자가 문제를 맞춰주세요. 정답을 맞출 때는 자신의 버튼을 먼저 누른 후 O 또는 X를 눌러주세요. O일까요? X일까요?
과연.
달의 사분의 일은 미국 소유다. 오 번 참가자 정답을 눌러주세요.
응? 뭐라 그랬지? 못 들었어.
아, 지금 한 중인데 왜 그러십니까? 어,
정답은 X입니다. 맞았습니다. 일 점. O일까요? X일까요? 도널드 덕은 바지를 입지 않는다. 일 번 참가자 정답을 맞춰주세요.
바지 입지 않는다? 오! 그렇지.
정답은 O입니다.
예!
똑똑한데요? O일까요? X일까요? 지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 철로 되어 있다. 오 번 참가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 웃지마!
아하하하! 마이너스 이 점. 일 번 참가자, 이번 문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왜 나한테 왜
원하는 문제를 골라주세요. 들려드린 문제를 패스하고 싶다면 자기 버튼을 누르세요. O일까요? X일까요? 프랑스 사람들은 일 인당 연간 평균 오 킬로그램의 달팽이를 먹는다.
X! 역시.
X 맞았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중국 인구 중 일 퍼센트는 파란 눈이다. 오 번 참가자 정답을 눌러주세요.
아,
정답은 X. O일까요? X일까요? 원래 백설공주 이야기에서 백설공주는 왕자가 키스에 깨어났다. 일 번 참가자 정답을 맞춰주세요.
X!
정답은 X입니다. 어, 어떻게 알았지? 정답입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삼십이 년은 약 십억 초이다. 오 번 참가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우,
정답은 O. 아깝습니다.
뭐가 아까워.
각자 답을 눌러주세요. O일까요? X일까요? 트리케라톱스는 육식동물이었다. 일 번 참가자 정답을 눌러주세요.
오!
오 번 참가자 정답을 맞춰주세요. X. 일 번 참가자, 오 번 참가자 마이너스 이 점.
아!
O일까요?
망할.
X일까요? 공룡의 의미는 무서운 도마뱀이다. 일 번 참가자 정답은 O입니다.
와, 개쩐다! <laughs>
O일까요? X일까요? 아연에 엄청난 열과 압력을 가하면 다이아몬드가 된다. 오 번 참가자 정답을 정답은 X 맞았습니다.
아유. 뭐라고 말.
오엑스 퀴즈쇼 오 번 참가자 당신은 십칠 점입니다.
졌다.
일 번 참가자 일 등입니다. 이십이 점입니다.
나이스! 라운드 투!
이번엔 참가자 모두가 문제를 맞출 수 있습니다. 게임의 공정함을 위해 문제가 나오는 동안 두 손은 책상 위에 올려주세요. O일까요? X일까요? 전 세계 깨끗한 물의 칠십 퍼센트는 지하수다.
X!
정답은 X입니다.
와, 개쩐다! <laughs>
O일까요? X일까요? 몸 길이가 십이 미터가 넘는 상어가 있다.
오! 아, X! 아!
오, 속상합니다.
오였는데, 아!
O일까요? X일까요? 항공기의 블랙박스는 노란색이다.
X! X! Nice!
X!
와, 개쩐다!
정답입니다.
Nice.
O일까요? X일까요?
일본에는 이백 개가 넘는 피라미드가 있다.
오! 아!
정답은 X.
아, 망할.
O일까요? X일까요? 화성은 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행성이다.
X!
일 번 참가자, 당신의 선택은 X. 다른 참가자들도 같은 생각인가요? 다르게 생각하는 참가자 있나요? 일 번 참가자와 다르게 생각하는 참가자는 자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시간 초과.
시간 초과. 정답은 X입니다. 보기보단 똑똑한데요?
딱딱, 딱딱, 딱딱.
O일까요? X일까요? 영어 문제.
웃겨라.
Some rabbits can climb trees.
아! <laughs> 이거 뭔지 몰라. 오, 그냥 오! 오잉? 오잉? 이걸 맞죠?
정답은 O. 아, 이번 문제는 맞출 수 있을까요? 일 번 참가자, 다음 문제는 맞출 참가자를 고를 수 있습니다.
오.
O일까요? X일까요? 가장 빠른 테니스 서브 기록의 시속은 이백육십삼 킬로미터이다. 일 번 참가자, 문제를 맞출 사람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X! 아!
정답은 O입니다. 아깝네, 아까워. O일까요? X일까요? 젠은 중국말로 호흡을 뜻한다.
아!
X 틀렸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영어 문제. Pink elephants exist.
아! 나 영어 진짜 모르는데. X! 아!
O. 긴장하세요. 다음 문제는 점수가 두 배입니다.
와! 두 배.
O일까요? X일까요? 사람이 만졌을 때 색을 바꾸는 꽃이 있다.
X!
정답은 X.
와! 개쩐다!
이 점. O일까요? X일까요? 치질은 남자보다 여자가 더 잘 걸린다.
X! X!
정답은 X입니다.
개쩐다!
맞았습니다.
<laughs>
O일까요? X일까요? 영어 문제. Peter Pan.
아, 진짜 영어 문제 많이 나왔네. 씨.
하나도 못 들었어.
나는 오! 아!
X. 잘못 누르신 거죠? O일까요?
아.
X일까요? 아인슈타인은 수학을 못했다.
오! 아!
정답은 X. 아깝습니다.
아니, 뭐지?
O일까요? X일까요?
아인슈타인 수학 잘했어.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요요를 가지고 놀았다.
어. 오! 어, 역시 잘 가지고 놀지, 우리.
정답은 O. 맞았습니다.
예!
일 점. 자, 이번 문제는 참가자 모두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오, 기회.
긴장 푸세요. O일까요? X일까요? 몸 안의 혈관을 다 이으면 지구를 네 바퀴 돈다. 일 번 참가자, 정답을 맞춰주세요.
나는 X!
오 번 참가자, 정답은 X입니다. 일 번 참가자, 오 번 참가자 플러스 일 점.
어우.
자, 두 번째 끝났어요.
오엑스 퀴즈쇼 오 번 참가자 당신은 십육 점입니다. 일 번 참가자 일 등입니다. 십구 점입니다.
나이스!
삼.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준비됐나요? 이번엔 다른 참가자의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버튼을 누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버튼도 누를 수 있습니다. 단, 부저가 울린 후에 버튼을 누를 수 있으니 부저음을 잘 들으세요. 이제 오엑스 퀴즈쇼 시작합니다. O일까요? X일까요? 갓 태어난 하마는 캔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작다.
아, 어우, 졌네.
X! 아, 아깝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스핑크스는 인간의 머리와 독수리의 몸이다.
오!
X.
아이씨.
정답은 X!
둘 다 틀렸네.
O일까요? X일까요?
엄마 맞췄나?
달은 행성이다.
X! 그렇지, 행성이 아니지.
정답은 X입니다.
와! 괜찮다!
오 번 참가자 당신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 기회.
잘 들으세요. 이번에 나올 문제는 이미 한 번 나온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놓치면 더 이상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뭘 도와, 뭘 도와줄 수 없어.
O일까요? X일까요? 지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 철로 되어 있다.
헐.
정답은 O입니다. 맞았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십팔 세기에는 눈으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었다.
에, 오!
O! 자, 긴장하세요. 다음 문제에서는 삼 점을 획득할 수도 있고 육 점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O일까요?
와, 씨.
X일까요?
끔찍하다.
올림픽기의 다섯 개의 원은 오감을 나타낸다. X!
<laughs>
삼 점! O일까요?
아, 졌다.
X일까요? 낙타는 물 없이 몇 년을 걸을 수 있다.
오! 아! 아! 아!
정답은 X!
이겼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지?
아.
정답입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전자는 분자보다 크다.
역시.
정답은 X입니다.
제가 뭐 한 거냐면 소리를 줄인 겁니다.
보기보단 똑똑하세요? 일 번 참가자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
O일까요?
오.
X일까요? 스파르타쿠스는 로마의 훌륭한 장군이다.
선두라니. 아.
X! 아깝네, 아까워.
이것도 이겼다.
O일까요? X일까요? 황색 달걀보다 하얀색 달걀의 영양가가 높다.
X! 그렇지.
정답은 X! 맞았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참가자 모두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긴장 푸세요. O일까요? X일까요? 을지문덕은 살수대첩에서 적을 무찔렀다. 오 번 참가자 정답을 눌러주세요. 일 번 참가자 정답을 맞춰주세요.
저도 오.
정답은 O. 일 번 참가자, 오 번 참가자 플러스 일 점.
오. 나도 그렇게, 저도 그렇게 오라고 생각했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일본에서 스시는 날 생선을 뜻한다.
오! 아!
정답은 X입니다. 틀렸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무서울 때 사람의 머리카락은 하얗게 변한다.
X! 그렇지. 변하지 않죠.
X! O일까요? X일까요? 태양은 은하수의 일부분이다. 정답은 O입니다. 어, 어떻게 알았지? 정답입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중국에서는 아이에게 용돈을 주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
X! 이렇게 금지 안 돼요.
정답은 X!
금지가 아니에요.
보기보단 똑똑한데요?
어우, 끝이 났습니다.
오엑스 퀴즈쇼 끝이 났습니다. 오 번 참가자 당신은 십구 점입니다. 일 번 참가자 일 등입니다. 이십이 점입니다.
아!
참가자 오엑스 퀴즈 왕입니다.
오.
축하합니다.
예!
새로운 게임을 함께하면
자, 일단 전원을 끕니다. 자, 오늘은 눈, 아씨, 눈날 아니고. 와. 자, 오늘은 제가, 제가 여기서 이마트에서 찾아, 찾은 숫자왕 해봤는데요. 웃기, 웃기고 재밌네요. <laughs> 웃겼는데, 어, 제가 만, 제가 이겼네요. 아, 제가 이겼고, 제가 승리. 근데 저희 엄마는 패배죠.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자, 여기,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천 가지 문제, 그 다음에 과학, 역사, 나라, 인물, 자연, 상식, 영어. 으, 영어 끔찍해! 아, 영어 지울 거예요. 확! 아무튼 오엑스 퀴즈왕 해봤는데요. 어, 재밌게 보셨나요? 자, 게임 시간은 이십 분입니다. 근데 이십 분 안 됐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오엑스, 오엑스 퀴즈왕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정답은 오입니다. 어우. 자, 오엑스 퀴즈왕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
오엑스 퀴즈쇼에 참가해.
안 참가해. 아, 여기 O, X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플레이 할 때 참가 버튼으로도 눌러, 누를 수가 있습니다. 어, 일 번 하실 분들은 일 번 하시고, 오 번 하실 분들은 오 번 하시고, 사 번 하실 분들은 사 번 하시길 바랍니다. 어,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셔도 돼요. 그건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자, 오엑스 이렇게, 오엑스 이렇게 있는데요. 어, 잘 맞추길 바라겠습니다. 사서 이거 구매해서 잘 맞추길 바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정답은 오입니다.